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영갑 교수입니다. 소상공인 엠비에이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등록하는 방법. 그런데 이제 이 등록하는 방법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 스마트 플레이스를 잘 입력을 하셔서 여러분의 플레이스가 상위 노출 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강의는요, 아, 아직까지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제대로 등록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한 강의도 되지만, 사실은 이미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가 등록되어 있지만 이게 노출이 잘 안 된다, 네이버에서 플레이스 상위 노출이 좀 돼야 되는데 아, 이게 순위가 너무 떨어져 있다, 이런 분들이 또, 아, 스마트 플레이스를 좀 수정하셔가지고 플레이스 상위 노출이 되도록 하는 그런 방법들에 대한 것도 함께 알려드리니까, 아, 모든 소상공인 여러분들이 이 강의에 집중을 좀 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네이버 플레이스가 뭐야? 뭐 이런 분들도 사실 좀 계실 것 같아요. 우리가 네이버에서 이제 검색을 하면, 제가 지금 네이버 창에다 강릉 맛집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피씨 기준인데요. 통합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파워링크라고 하는 아이가 제일 위에 뜨고요. 파워링크가 그러니까 일 순위로 뜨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순위로 플레이스라고 하는 아이가 뜹니다. 이 플레이스가 보니까 지도가 있죠. 그리고 그 지도 밑에 보면 이제 업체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바로 요, 요 영역, 소비자들이 뭔가 네이버에서 검색을 할 때 가장 많이 선택을 하는 영역이 바로 이 플레이스 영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플레이스에 상위 노출이 되면 대부분의 소상공인 매장들이 매출이 올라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가장 효율적인 홍보 또는 광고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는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광고하는 방법이 아니라 그 플레이스에 내가 상위 노출이 되게 하려면 소위 네이버의 스마트 플레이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세팅해야 되나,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모바일 기준으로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모바일에서도 제가 강릉 맛집이라고 검색을 했더니 피씨하고 똑같네요. 일 순위로는 파워링크 업체가 뜨는데 몇 개가 뜨냐. 사실 피씨에서는 이 파워링크가 상당히 길게 많은 업체가 뜨는데요. 이 모바일에서는 파워링크가 세 개만 첫 페이지에 뜹니다. 그래서 그, 그 밑에 있는 파워링크들은 추가로 소비자가 더보기를 누르지 않으면 예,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파워링크가 세 개가 위에 뜨고 그 밑으로 플레이스가 있습니다. 플레이스에는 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광고가 두 개 업체가 뜨고요. 그 밑으로 어, 다섯 개 업체까지가 첫 페이지에 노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소상공인 여러분들은 누구나 이 플레이스 영역에 특히 피씨보다 모바일에 첫 번째 화면, 그러니까 아, 광고로 두 개 업체 안에 들든가, 만약에 광고로 노출이 안 되면 그 광고 밑에 있는 다섯 개의 업체 안에 들어가야 내가 매출이 올라간다. 자, 그런데 사실 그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로 직접 가는 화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이버 화면에서 이렇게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그리고 검색한 다음에 여기 하단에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클릭하면 바로 요 화면으로 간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예, 직접 입력하기로. 그런데 제가 여러분에게 음, 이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처음부터 입력하는 화면으로 보여드리지 않고요. 이미 여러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스마트 플레이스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 저는 수정 화면으로 이미 등록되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수정 화면으로 어떤 항목에 어떤 입력을 어떻게 해야 된다 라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아마 오늘 처음 입력하는 분들도 요걸 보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스마트 플레이스, 어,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거의 입력하는 방식은 비슷할 겁니다. 그러니까 요 화면으로 보시고 여러분들도 따라서 하시면 되고요. 제가 강조하는 몇 가지 항목만 유의하시면 나머지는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자, 제가 이제 수정하기로 들어간 첫 화면이 여기 기본 정보라고 나와 있죠. 보통 우리가 스마트 플레이스에 들어가면 이렇게 기본 정보부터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업체명을 입력하는 거예요. 업체명. 업체명이라는 건 여러분의 상호예요. 여러분 사업자 등록증에 적혀 있는 상호를 그대로 여기다 치면 되는데, 중요한 건 이 상호가 이 플레이스 상위 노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호를 아무렇게나 지으면 이게 여러분 큰 손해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제가 네이버 화면에다가 요즘 유행하는 한우 오마카세 또는 뭐 스시 오마카세. 자, 그런데 이게 어떤 키워드냐에 따라서 조금은 다른데요. 이 한우 오마카세 같은 검색어는 여기 지금 플레이스에 첫 화면에 여섯 개의 점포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이 여섯 개 중에 다섯 개가요, 상호에 한우 오마카세라는 키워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즉 이건 뭐냐면, 이건 뭐 물론 백 퍼센트 이렇다는 건 아닙니다. 특별한 키워드의 경우에만 이런 현상들이 생기고 있는데 사실은 생각보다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즉 뭐냐, 상호를 아예 키워드를 집어넣어서 상호를 짓는 이런 분들이 지금 많다는 거죠. 생각보다 찾아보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왜 그렇게 하나 봤더니 이와 같이 어떤 특정한 소비자들이 검색하는 키워드를 상호에 넣어서 만들어야 이렇게 상위 노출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중에 이제 제가 사례로 한우 오마카세만 보여드렸는데 다른, 어, 검색어들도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창업을 하신 분이든 아니면 창업을 하려고 하는 분이든 여러분의 상호에 대한, 어, 고민이, 그래서 요즘 제 제자들인 한테는 제가요, 상호를 바꾸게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호가 이게 너무 나쁘면 이게 검색 노출에 아, 손해를 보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어쨌든 뭐가 중요하다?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상위 노출이 되려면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뭐다? 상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호를 소비자들이 많이 검색하는 그런 유형의 상호를 잘 결합해서 만드셔야 여러분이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는 또 뭐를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되냐면 그 상호 다음에 두 번째로 창에 뭐가 있냐면 업종을 입력하세요 라고 나옵니다. 업종. 여러분은 어, 자신들의 업종을 어떻게 선택해야 될까요? 사업자 등록을 할 때 여러분들 뭐 업종, 업태 이런 거 아마 사업자 등록증에 쓰셨을 거예요. 그걸 그대로 해야 될까요? 아니면 뭐 내가 하는 사업 여기 찾아봤더니 뭐 여기 네이버에서 하라는 대로 그대로 따라서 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이것도 업종도요, 소비자가 검색을 할 때 많이 노출되는 업종으로 여러분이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완전히 뭐 생뚱맞은 업종을 선택하시면 안 되겠죠. 자, 예를 들면 이 업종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사례를 가지고 네이버에서 제가 강릉 순두부 이렇게 검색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여기 검색에 노출된, 플레이스에 노출된 업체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업종이 대부분 두부 요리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뭐 한식으로 해도 여기에 뜰 수는 있겠죠. 하지만 확률적으로 볼 때 이렇게 강릉 순두부라고 검색을 했을 땐 어떤 업종이, 예, 두부 요리 업종이 어, 상위에 노출될 확률이 훨씬 더 높다. 그런데 이거는 강릉 순두부만 제가 보여드린 거고요. 다른 경우에도 이 업종을 여러분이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여러분 매장이 플레이스에 노출이 되냐 안 되냐를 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등록된 서류, 이거는 만약에 사업자 등록증 같은 걸 이 플레이스 음, 등록을 하실 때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미지로 사진을 찍어 놨던 걸 여기다가 파일로 첨부하는 난이니까 여러분들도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등록하실 땐 반드시 사업자 등록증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 그걸 이미지로 만들어서 컴퓨터에 넣어 두시는 게 요걸 등록하실 때 편하겠다. 자, 또 이 업종이 중요한 이유를 제가 여기서 제 제자들의 사례를 이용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제가 청주 샌드위치, 요즘 샌드위치도 상당히 소비자들이 검색을 많이 하는데요. 청주 샌드위치라고 검색을 해보면 거기에 상위에 노출되는 업체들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샌드위치 업종을 선택한 경우입니다. 자, 그런데 이 카페 정다운이라고 하는, 여기는 샌드위치 집이 아니었었어요. 카페였는데 샌드위치도 만들어서 팔았었죠. 그런데 아, 이 요즘 샌드위치가 유행하면서 샌드위치 주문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이걸 네이버 플레이스에서도 상위 노출이 되게 하려고 하니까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카테고리를, 즉 업종을 아, 카페로 되어 있던 걸 샌드위치로 바꾸니까 훨씬 더 상위 노출에 유리해지더라. 그래서 이 스마트 플레이스 여러분이 입력할 때, 세팅하실 때 업종이 얼마나 중요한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업종이 뭐에 영향을 미친다? 네이버 플레이스의 아, 순위를 높여주는데 틀림없이 유의미한 영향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업체 사진을 여러분이 넣으셔야 되는데요. 이 스마트 플레이스 입력하실 때 이 사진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여러분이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면 너무 당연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네이버에 검색해서 점포들이 플레이스에 쭉 떴을 때 선택을 할 때 여러분은 글을 자세히 보십니까? 사진을 더 어, 뚫어지게 쳐다보십니까? 이게 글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소비자들은 여러분의 점포의 사진, 그래서 이 플레이스에다가는 사진을 아, 많이 입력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많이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앞에 먼저 순서대로 넣는 열 장의 사진이 아주 중요하다. 그 중에서도 첫 번째 사진과 두 번째 사진과 세 번째 사진, 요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 앞에 세 장은 음, 대표 메뉴 또는 그 집의 파사드, 즉 익스테리어, 외부의 전경, 그 다음에 내부의 인테리어가 누구나 소비자들이 보면 아, 이 집에 가고 싶다, 아, 이거 먹고 싶다라는 아, 느낌이 날 정도로 그런 좋은 사진, 질이 좋은 사진, 멋지게 찍은 사진, 푸드 스타일링을 좀 가미한 사진을 아, 이 플레이스에 입력을 하실 때 사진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미 사진을 쭉 입력을 해놨다, 이 안에. 그럼 여기 보시면 노출 순서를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여러분이 제가 말한 것처럼 아주 잘 나온 사진을 앞쪽으로 세 장 정도를 배치해 놓으셔야 나중에 아, 광고하실 때, 아, 소상공인 광고할 때도 유용하게 쓰실 수 있고요. 또 플레이스 광고에 특히 이 앞에 입력한 세 장의 사진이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플레이스 광고의 소재로 쓰인다는 점을 꼭 여러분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사진에 이어서 그 밑에 보시면요, 상세 설명을 입력하는 난이 있습니다. 여러분 스마트 플레이스에 입력을 할 때 상세 설명란이 나오면 여기 뭐냐면 여러분이 이천 자까지 입력을 할 수 있는데 여긴 바로 여러분의 매장의 소개글을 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소비자들이 의외로요, 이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요즘은. 그리고 특히 또 블로거들이 여러분 매장을 포스팅할 때 여러분 매장에 대한 내용을 정확히 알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바로 플레이스에 들어와서 여러분 매장의 소개, 이 상세 설명을 읽어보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어, 블로거들이 여러분 매장을 아주 멋지게 잘 써줄 수 있도록, 또는 소비자들이 이 글을 보면 아, 이 점포에는 내가 꼭 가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 수 있도록 가능하면 이천 자를 모두 활용해서 여러분의 매장을 아주 강력한 경쟁력을 가진, 꼭 가봐야 되는 정말 맛있는, 누구나 갈 수밖에 없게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스토리로 아, 여기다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는데, 문제는 이천 자를 사람들이 다 읽어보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 이천 자 정도로 일단은 글을 쓴 다음에 상단에다가는 두괄식으로 한, 한 네다섯 줄, 대여섯 줄 정도로 여러분의 매장을 아주 요약을 해서 핵심만, 그래서 우리 집은 뭐 예를 들면, 아, 고객님들을 위해서 이런 세 가지 고집을, 세 가지 철학을 가지고 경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뭐, 두 번째 뭐, 세 번째 뭐, 이렇게 그동안에 여러분이 쭉 써놨던 좋은 스토리를 아주 짧게 요약을 해서 최상단에다 배치를 하면 그것만 가지고도 소비자들이 여러분의 매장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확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점포에 대한 상세 설명을 가능하면 여러분의 매장을 아주 마음껏 좀 자랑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문제는 근데 그럴 만한 내용이 없다면 쓸 말이 없겠죠. 그래서 대부분의 매장들이 여기가 아주 부실합니다. 그건 뭐냐? 이 매장의 컨셉이 없다는 거고요. 이 매장의 장점이, 소비자가 이 매장에 꼭 가야 될 이유가 별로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스마트 플레이스 강의를 들으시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의 매장의 스토리를 제대로 정리하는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더 중요한 게 또 남아있어요. 대표 키워드를 적어주세요. 자, 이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에는 대표 키워드를 다섯 개를 입력할 수 있는, 아, 여러분에게 권한이 주어집니다. 이 다섯 개 키워드가 또 여러분의 플레이스의 노출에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 읽어보면 업체를 대표하는 메뉴명이나 서비스명이나 상품명을 입력하세요. 그래서 대부분은 여기다가 상품을, 메뉴를 입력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은 이건 그냥 내 대표 메뉴를 입력하면 안 되고요. 소비자들이 검색을 많이 하는 키워드를 고려해서 다섯 개까지, 즉 소비자들이 검색할 때 내가 플레이스에 노출이 꼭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키워드를 중심으로 다섯 개를 이렇게. 그래서 요 매장 같은 경우는 강릉 한우, 아, 이게 사실은 강릉에 오시는 분들이 강릉 한우를 많이 검색하는데 이게 플레이스에 노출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넣습니다. 그래서 지금 옆에 보니까 강릉 한우 하니까 노출이 바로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대표 키워드 다섯 개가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이게, 음, 상호명에 있는 걸 중복하거나 또는 그 지역명을 중복하거나 뭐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대부분은 거기 상호에도 안 나와 있고 우리 지역에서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긴 하지만 내가 상호에도 집어넣을 수는 없고 하는 그런 중요한 우리 집을 대표할 만한 키워드들을 여기다 넣으시면 플레이스 노출에 유리해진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업체 위치를 확인하는, 어, 네이버에 있는 지도를 첨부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찾아오는 길을 설명하라고 하는 칸도 네이버 플레이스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걸 또 어떤 분들은 이거 되게 간단하게 이것도 입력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예, 이것도 아까 자기 매장의 장, 상세한 설명하고 비슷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백 자까지 넣을 수 있고요. 가능하면 여러분 매장을 찾아오는 다양한 설명을 쓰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위에다 두괄식으로 아주 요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써주시면 되는데, 그건 뭐냐? 여러분 주변에 이 여러분 매장을 찾아올 때, 어, 일종의 뭐 역이 가까이 있다든가 또는 버스 정류장이 가까이 있다든가 또는 주차장이 가까이 있다든가 또는 이러한 지명들이 소비자들이 많이 검색하는 키워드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왕이면 많이 쓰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교대역 근처에 있다 그러면 교대역에 일 번 출구로 나오셔서 몇 미터를 걸어오시면 좌측에 저희 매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사람들이 또 많이 검색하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글을 작성하시는 게 훨씬 좋겠죠. 그래서 이것도 가능하면 상세히 적고요. 저, 역을, 지하철을 이용하는 방법, 버스를 이용하는 방법, 뭐 택시를 이용하는 방법, 자가용을 이용하는 방법, 여러분의 매장을 찾아올 수 있는 다양한 상세한 설명을 써주실수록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핵심적인 설명은 한 두세 줄 정도로 위에다 두 갈씩으로 요약해서 또 써주시면 여러분의 매장이 어, 플레이스에서 상위 노출되는데 혹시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이외에도 가격 정보 넣어야 되고요. 부가 정보, 휴무일, 영업시간 등등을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에 여러분이 아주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입력하실수록 여러분들의, 왜냐하면 이 플레이스가 상위 노출되려면요, 일단 정보가 신뢰성 있게 충실하게 들어가야 되고요. 또 가능하면 최신 정보로 계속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네이버가 여러분에게 좋은 점수를 준다는 겁니다. 요건 제가 나중에 따로 한번 또 별도의 강의로 알려드릴 건데, 어쨌든 그래서 이 가격 정보를 누실 땐 일 인당 평균 가격, 즉 소비자들의 객단가가 어느 정도 되는지 적정하게 꼭 명시해 주시고요. 메뉴판 사진, 메뉴판 이미지도 꼭 업로드 해 주시고요. 메뉴는 여러분이 판매하는 모든 메뉴를 사진들과 함께 모두 입력해 주시는 게 유리할 겁니다. 그리고 이 메뉴명을 정하실 때도 가능하면 소비자들이 많이 검색할 수 있는 그런 키워드를 이용해서 메뉴명을 만드시면 훨씬 좋겠죠. 그리고 이 메뉴를 많은 경우에는 반드시 상위에 한 세 개, 세 칸 정도는 여러분의 대표 메뉴, 시그니처 메뉴를 멋진 사진과 함께 꼭 상단에다. 그래서 이 메뉴들도 입력을 해놨는데 순서를 좀 바꾸어야 되겠다. 그럼 노출 순서 변경이라는 메뉴가 있으니까 여기서 반드시 여러분의 가장 대표적인 메뉴 세 개를 상단에다. 그리고 각각의 입력한 메뉴에는 반드시 최상의 품질의 사진을 꼭 첨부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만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정보를 잘 입력해야 여러분이 네이버 통합 검색에서 플레이스에서 상위 노출이 될 확률이 높아진다. 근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이 꼭 집중해서 기억하고 유의하셔야 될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첫째는 상호가 여러분의 플레이스 노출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두 번째가 업종도 여러분의 플레이스 상위 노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상위 노출이 많이 잘 되고 있는 업체들이 어떤 상호로 어떤 업종을 선택했는지 여러분이 많이 검색을 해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죠? 대표 키워드를 잘 집어넣어야 된다. 이 대표 키워드는 소비자들이 많이 쓰는 여러분이 플레이스에서 노출되고 싶어하는 키워드들을 중심으로 구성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는 언제든 또 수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상호도요 바꾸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상호 바꾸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예, 상호 바꾸실 수 있고요. 영업신고증 바꾸면 사업자 등록증에 상호 바꾸어집니다. 세무서에서. 그러면 그걸 네이버에다 제출하면 여러분의 상호도 바꿀 수 있고요. 업종도 수정에 들어가서 바꾸실 수 있고요. 대표 키워드도 언제든 여러분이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에 가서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여러분이 이걸 수정하면서 여러분이 최세, 최대한 상위에 노출될 수 있는 다양한 실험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 이외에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메뉴도 가능하면 메뉴명을 잘 정해서 모두 입력시키고 그 다음에 상세 설명도 어, 이천 자까지 모두 써주셨으면 좋겠다 그랬고, 찾아가는 길도 사백 자까지 여러분들이 충실하게 잘 정리해서 소비자들이 여러분의 매장을 쉽게 이해하고 더 좋아하고 여러분의 매장을 검색했을 때 찾아올 수밖에 없게 만드는 이러한 노력을 바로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라고 하는 정보에다 여러분이 잘 집어넣으셔야 소비자들이 네이버의 플레이스에서 검색을 했을 때 네이버 지도에서 검색을 했을 때 여러분 매장이 순위가 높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저는요, 여러분에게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걸 입력할 때 어떤 항목들에 유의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했을 때 여러분이 플레이스 검색에서, 지도 검색에서 좀 더 높은 순위로 노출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좀 더 또 여러분에게 꼭 유용하고 즉시 현장에서 활용해서 여러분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오늘 아, 소상공인 엠비에이 여섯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